자, 눈 감으시고 눈을 뜨실 분들은 뜨시고, 자, 5초 안에는 떠야 됩니다. 3, 2, 1, 고! 오. 고! 오.
오, 잘 참는다.
오, 잘한다.
잠깐, 타임.
타임, 네.
주우재 반칙. 네. 시선을 웃긴 표정을 빌미로 장우영 씨를 보질 않아요.
맞아.
네.
오케이.
오케이.
자,
정면을 보셔야 됩니다. 정확하게.
야, 그 물 너무 더러운데 마시고 다시 물 먹으면 안 돼?
물 한번.
좋은 지적이었어요.
그치?
3, 2, 1, 고! 고! 고!
우영이 온 거 같은데? 응? 여기가 우재 봐야 돼. 아, 정말. 아, 쟤들이랑 안 할래. 여기서 누가 이길지 모르겠다, 이거 뿜어도.
뽀뽀해, 뽀뽀해.
쟤.
아, 형 왜 뿜네? 더러워! 더러워! 와, 와, 씨. 와, 나 올해 들어서 제일 더러웠다. 내 스스로가 진짜.
누가 이긴 거야?
장우영이 이겼어요.
내가 이겼지?
형이 이겼지.
우재가 이겼다.
체감상 장우영 씨가 이긴 것 같은데.
와, 끝까지 한번 해보겠다고.
자, 두 분 오세요.
야.
나 기권하면 안 돼.
아, 안 됩니다.
나 그냥 기권할게.
3, 2, 1, 고!
아.
고!
미안하다. 미안하다. 미안하다, 우재야.
씻고 가라.
이겼는데 계속 기분이 별로 안 좋은 게임이야.
잠깐만,
진짜 신기한 게임이야.
잠깐만.
오히려 졌는데 살았다, 야.
이게 그러면 내가 지금 이렇게 올라와서 결승전에서 지면
아쉬운 거지.
우재야, 꼭 이겨.
입에 있는 물 다 맞고 10점 버리고 이 형은 아무것도 안 하고 10점 가져가는 거야.
아, 그렇지. 그게 뭐 행운 아니겠어요? 그게 행운 아니겠어요?
주우재 이겨야 돼, 우재야.
이렇게 된 이상 질 수 없어.
어떻게 올라온 인생이야.
내 지금 내 얼굴에 숙이 누나 침이랑 우영이 침이랑.
우재야, 네가 꼭 이겨.
와, 이거는 결사, 이거는.
진짜 힘들게 올라간 거야.
이거 형이 이겨야 돼. 우재 형 못 이기면 안 돼.
머리 공격.
네, 그냥 갈게요. 아니면 혹시 이셔야죠.
형, 어때 정신 차리라고. 형, 어때 정신 차리라고. 아니, 개그맨이라고 저 상대는. 어?
내가 이긴 거 아니야? 내가 이긴 거 아니야? 내가 이긴 거 아니야?
아니,
내가 이긴 거 아니야?
아저씨! 상대는 개그맨이야. 상대는 개그맨이라고.
빨리 와. 물 먹어.
빨리 이제 물 먹고 갑니다.
채우는 준비됐어.
바로 할게요. 3, 2, 스타트. 2, 1, 스타트.
아이씨. 아이씨. 야! 큰일 나!
빨리 패.
아니, 이게 뿜은 게 아니고 흘러도.
아우, 아, 맵다.